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뮤지컬 랭보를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 이 공연을 끝으로 이제 공연이 이제 막이 내렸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려고 잠시 나왔는데 귀한 시간 잠시만 빌리겠습니다. 괜찮으시죠? 네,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럼 일단 저희 한 명 한 명 인사드리겠습니다. 먼저 하실래요?
네.
네.
안녕하세요.
다음 제가 하겠습니다.
아니, 왜요?
마무리를 이제 형님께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니, 왜요? 랭보가 해야죠.
<laughs> 제가 할게요, 먼저.
아니, 마음대로 하세요.
<laughs> 제가 할게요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뮤지컬 랭보에서 랭보 역을 맡았던 박정원입니다. 네. 일단 감사한 분들이 너무 많은데 감사한 분들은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찾아가서 감사하다고 인사를 꼭 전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특히나 물론 다른 공연도 다 감사한 마음이 들지만 좀 랭보는 좀 다른 작품들이 들으면 좀 서운할 수도 있겠지만 <laughs> 저한테는 더욱더 좀 감사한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냥 딱 그 랭보가 이제 베를렌느한테 날 이해해라는 말을 하잖아요. 근데 자꾸 랭보가 저한테 묻더라고요. 날 이해하냐고. 어떤 공연을 하든 어떤 배역을 다 이해하려고 하는데 랭보는 특히나 제가 왜 이래? <laughs> 랭보는 특히나 제가 좀 더 이해를 못했던 것 같아서 조금 많이 아쉬움이 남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더욱 감사한 마음이 큰 것 같아요. 맨날 날 이해해, 난 이해한다고 소리를 치지만 결국 랭보는 저한테 넌 날 이해 못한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해하려고 무수히 노력을 했는데 이제 제가 했던 랭보를 사랑해 주시고 작품 랭보를 사랑해 주셔서 더욱더 더욱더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. 제가 이런 얘기 잘 안 하거든요. 다음 작품 또 랭보가 왔을 때 랭보 하고 싶습니다. 또 나이가 <laughs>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는 꼭 만약에 또 돌아온다면 제가 <laughs> 나이가 아무리 들어도 제가 자랑은 아니지만 이 동안을 계속 유지한다면 <laughs> 랭보를 꼭 한번 더 도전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동안 랭보를 사랑해주셔서, 그리고 저 대신 우리 랭보를 이해해주셔서, 그리고 여러분들이 안 계시면 저희도 없습니다. 항상 객석을 꽉꽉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<clears throat> 베를렌느 역할의 정상윤입니다. 저는
2023년, 네, 새해가 밝았는데 이제 마무리 인사를 하니까 뭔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
우리 저 지우 뭐 또 할 얘기 있으면 더 해.
<laughs>
형님이 다 해주셔가지고.
아무튼 다른 얘기하면 되지.
가운데서 뭐 싸우실 거예요? <laughs> 네, 오늘 2023년 출발이 참 행복한 것 같습니다. 관객 여러분들도 꼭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동안 뮤지컬 랭보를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사진을 좀 찍을까요?
그래. 뭐 이거 좀 이거 좀 앉아서도 찍고.
앉아? 앉아. 가족 사진 찍듯이 찍을까요?
뭐 어떻게, 아니 저 책상에서도 찍고 뭘 어떻게 찍어.
네, 그렇지.
일단은
이렇게 가운데 쫙.
다들 한 살 드신 것 같아요.
<laughs>
야, 그럼 어디 여기? 뭐 어디?
여기서 한번 마지막으로 책상에서 딱 찍고, 조명이 괜찮나?
근데 조명이 없는 것 같아?
켜주신 것 같은데? 네.
켜주셨어. 켜주셨어. 하라면 다 되는 것 같아. 이것도 켜주시고. 아니야, 랭보 안 돼.
아이 아이 아이.
랭보 갖고.
아니 아니
아니야, 앉아.
아니.
아니,
<laughs> 우리 뭐 하는 거야 지금?
몰라.
<laughs> 사진 포토타임 이쁘게 찍으세요.
아, 이 소리가 되게 좋네. 빗소리 같고.
<laughs> 마지막으로 인사 어디야?
아, 뭐야. 아, 이거 언덕에서 안 찍어?
찍을까요?
오케이.
찍으실.
아니야. 아니야. 아, 오케이.
저희 랭보, 네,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
다음에 또 랭보가 오면 많이 응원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
야, 정원아.